다들 이렇게 웃어주라.
아.
난 그거 해줘.
뭐?
와, 잠깐만, 뭐 개기라. <laughs> 너 왕눈이 아니야?
나 이백삼 호.
야, 너 무서워. 얘 아오니 같아.
<laughs> 어떻게 했어?
아니, 네가 제일, 네가 제일.
야, 야, 니 진짜 면봉 같다. 야, 야, 니
야, 이거 통통 튀는 거 개웃기네.
면봉 아니야? 진짜 면봉 아니야, 면봉?
무서워.
어떻게 이래? 나, 널 왜 이래?
여기가 특별하네, 여기. 여기 위치가, 위치가 어디네.
특별해?
잠깐만 해볼까? 어, 이렇게만 계속 해야 돼. 바꿀 수 없어. 아니, 아니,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이렇게야?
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렇게, 이렇게지, 이제.
반대편으로 해야 되는
아, 그런가?
여기로 가잖아.
아, 동영상이잖아. 야, 장호야.
<laughs> 얘 그거 보여줘봐.
뭐?
붕어 이만해.
이거, 이거 뭐, 이거 안 와.
개웃겨.
장호야 얼굴 제일 웃겨.
붕아, 붕아.
비엔나.
누가?
존나 길어.
<laughs> 와, 영진이 생긴 거 봐. <laughs> 인중 누가 누가 길게 안 나, 시작.
그래?
<laughs> 장호야.
야, 너.
저게 뭐야? 저게 뭐야?
와, 와, 생긴 거 봐.
학원 이름 뭐였지?
<laughs> 안 돼, 안 돼.
어, 클릭 클릭.
클릭, 클릭.
어, 부천 클릭 리빙 디자인 합격생 장호연.
진짜.
와.
와, 와, 개극혐이다, 개극혐이다.
그렇게 타, 그거 타고 다 들어올걸?
지수 진짜 비엔나 소시지.
그니까.
아,
야!
나는 똑같지가 안 돼, 자꾸.
야, 너, 그래, 너는 왜 자꾸 날씬해?
왜?
몰라.
애봉이 아니야, 애봉이.
아니, 쟤 집에서 연습해온 거 아니야?
아니, 혀는 왜 자꾸 내미냐고.
아, 진짜 더럽다, 저도.
아, 장호연 진짜 압도적이야. 진짜 열심히. 진짜 열심히 산다.
와, 생긴 거 봐.
이마 개길어.
아, 눈썹 봐.
나 눈썹 개잘 움직임.
누구야? 누구야?
재영모치 아니야, 재영모치.
<laughs>
야, 진짜 혼자 웃기지 말라는 거. 아, 이거 이 음악 깐 게 웃기다.
김영수.
길어졌어. <laughs>
예쁜 척 시작.
아니, 마라탕에 들어가는 고구마 떡 닮았어.
어, 다들 못생겼는데 예쁜 척하니까 개웃기다.
진짜 못생겼다.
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뭐, 뭔 소리?
근데 호석이 왜 이렇게 홀쭉하게 나와? 여기 여기. 나
아.
이러고 있었네?
<laughs>
네.
네?
응. 아니, 걔.
어, 어, 어떻게 이렇게 생겨?
어떻게 그, 입이 거기 있어? <laughs> 너 비바야?
이런 뚱땡이 같다.
야, 나 저렇게 생긴 사람 책에서 개 많이 봤어. 영단어 외우는 거.
아, 나 삼십 분에 간다.
너 밥 안 먹어?
아, 다섯 시에 간다.
아, 맞네. 진짜. 너네 이쁜 척 그만해.
그래. 개무서워.
아.